순리대로 때가 되면 척척 맞아 돌아가는 자연의 사계절. 그러나 우리 인생은 사계절이 차례대로 온다는 보장이 없다. 거듭된 실패와 역경, 앞날이 막막한 이라면 지금 주목하라.
이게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피해를 볼 수 있어요.
끝까지 나쁜 일도 없다.
제가 연애 쪽으로는 그렇게.
현재보다 나은 삶을 그리기 위해 영험한 힘을 찾아가는 사람들.
그래도 여기 오신 이유는 이제 뭔가 궁금한 게 하나 있으실 거 아니야.
인생갱생 프로젝트 희망의 크레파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이 있다는 경기도 남양주시의 한 방송 스튜디오를 찾았다.
안녕하세요.
네.
예, 저희 다문화TV에서 나왔는데요.
네.
혹시 김춘하 씨 맞으신가요?
네, 제가 김춘하 가수입니다.
사람의 길흉화복을 점치는 전문가들을 찾아가 손을 내밀어 보기로 했다. 경기도 하남시. 춘하 씨가 가장 먼저 만나러 간 사람은 누구일까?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답답한 삶에 지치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 동양 철학을 연구. 사주 명리학을 바탕으로 타고난 운명을 알려주는 남자. 배옥기 역술가.
뭐가 제일 궁금하세요?
일생을 제가 가수생활, 무대생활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네.
제가 그 길로 출세를 할 수가 있고 명의가 돌아오는 그런 가수가 될 수가 있는지.
냉철하고 통찰력 있게 한 사람의 사주를 풀이해주기로 명성이 자자하다는 배옥기 역술가. 과연 춘하 씨의 사주는 어떨까?
예능 쪽에서 성공 여부가 궁금하시다는 거죠?
네.
예능 쪽에 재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문학 쪽으로 가면 성공하실 수 있어요. 물론 내가 그렇게 화려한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싶고 하시겠지만 제가 볼 때는 차분히 앉으셔서 문학 쪽으로 해서 뭐 시에 등단을 하신다든가 이런 쪽으로 방향 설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문학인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 놀랍게도 춘하 씨는 실제로 다수의 수상 경력을 가진 시인으로 활동 중이라고.
내가 잘하는 게 무엇이지? 내가 글을 잘 쓰는데 내가 머리가 영리해가지고 내가 이 문장도 잘 만드는데 내가 이런 쪽으로 이제 앞으로 내가 선택을 해서 나의 일생을 동반해야 되지 않겠나. 저도 100분의 80원은 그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선생님이 딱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래도 제가 한쪽으로 너무 놀랐어요. <laughs>
그 예능 쪽으로 성공하고 싶다 그러는데 예능의 재질은 없어요. 자기가 좋아해서 그런 것 뿐이지 예능 쪽으로 그렇게 자꾸 가려고 한다는 건 허송세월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하지 말라고 그랬던 거예요. 2023년도가 어떤 얘기냐면 계묘년이에요.
예.
계묘면은 자, 이건 물이에요. 그러면 본인 사주 자체에 물이 너무 범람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물이 따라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결코 좋은 물은 아니에요. 그러지만 나는 내가 받을 수 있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내 문학적으로 이런 소질은 갈 수 있어요. 그런데 밑에 묘가 따라 들어오니까 이게 풍파예요. 이 묘가 나한테는 친구고 형제고 사람이에요. 이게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피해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조심하라시는 거고, 3, 4월에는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고요. 5, 6, 7일 때는 내가 생각하는 게 내 아이디어가 번쩍번쩍 빛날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10월, 11월, 12월 이때는요, 주변 사람을
예.
조심해야 돼요. 그때는요.
11월, 12월. 앞으로 저희 인생 살면은 나쁜 면은 어떤 면들이 주로 저희한테 이제 정신상이라도 부담이 되려는지 그런 걸 피면할 수가 있겠는지.
네, 나쁜 쪽으로 본다면, 나쁜 걸 본다라면 본인이 내 주장이 너무 강한 게 병이에요. 그게 문제가 돼요. 내 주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누구하고 융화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성격의 변화를 좀 주셔야 되고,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 한다라면 음식업을 해야 돼요.
네.
이 사주풀이에 대해 그녀는 어떻게 생각할까?
제가 처음에 나올 때는 음식업으로 제가 이제 시작을 하려 했어요. 원래 제가 좋아하니까요. 예, 음식 만들기를 좋아해서. 근데 이제 건강상 이제 이렇게 불리해지다 보니까 그쪽으로 이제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엄청 힘들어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고 체력상으로 제가 지탱이 안 되니까.
사주를 알면 미래도 바꿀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건 스스로 이루고자 하는 진실한 마음과 노력이라는 사실을 당부하는 배옥기 역술가에게 인생 상담을 받은 소감은 어떨까?
확실히 이제 상담을 받고 보니까 제가 속이 후련하네요. 예.
아, 네. 네.
저도 노력할 것이고 선생님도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앞으로 좌우지간 진로 확실하게 결정하셔가지고 말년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타고난 사주가 수의 오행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대인관계를 하는 데 있을 때 토의 오행이 좀 많은 분하고 상대를 한다든가 그럼으로써 자기가 조금 억제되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것이고요. 산이랄지 이런 데 가서 깊은 명상을 하면서 모든 거를 좀 자기 자신을 항시 성찰하고 이럼으로써 자기 타고난 사주를 많이 보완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토록 가수의 꿈에 집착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음악 학교라는 음대를 가고 싶어도 형편도 그렇게도 또 되지도 않고 반대하고 이제 시집 가서 가정을 이제 차리면 이제 살림을 하다 보니까 자식도 낳고 하니까 그럴 시간도 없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마음을 접었댔죠.
이제라도 멋지게 꿈을 펼치고 싶다는 춘화 씨. 그러나 설 곳을 직접 찾아다녀야 하는 실정이란다.
단장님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우리 김춘화 가수님 반갑습니다.
네, 새해 복.
당신 새해는 복 많이 받으시고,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단장님, 예, 혹시 이달에 어디 좋은 큰 무대 공연 그 날짜가 잡히면 저희인데도 홍 알려주시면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시간 나는 대로.
예, 그래요. 1월 7일 날 그 우리 저 케이스타 가요 방송 있으니까요.
네.
예, 그때 갈 수 있으면 같이 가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단장님, 감사합니다.
네, 예.
피디님 한번 여기 보세요. 제가 가수 활동을 하면서 어떤 단체에서는 이런 포스터를 찍어줍니다. 그래서 저희 생활이기 때문에 제가 기념을 이제 여기다 붙여놨어요. 한번 보세요.
이름과 얼굴을 알리기 위해 노력해온 그간의 흔적들. 누가 뭐라고 해도 굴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데 언젠가는 빛을 볼 날이 있을 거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다는 그녀. 그런데 중국이 아닌 한국에서 가수를 하고 싶은 이유가 뭘까?
대한민국 이제 오고 보니까 여기는 자유나라잖아요. 예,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능력만 있으면 다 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한국 나오면 가요 무대 가수가 되고 싶고 무대 큰 무대 서고 싶고 항상 그런 마음 제가 있었죠. 네.
일주일 뒤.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바로 행복입니다. 문정희.
빛은 저에게서만 오는 것이 아니었다.
새해맞이 시낭송 콘서트에 초대된 춘하 씨. 금자룡 역술가에게 김나연이라는 예명도 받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는데
경기도 안성시 지회 지회장 임형자를 드립니다. 2023년 1월 7일 해피트리오 국민행복 역술가
그간 전문가들의 조언을 듣고 행동한 게 도움이 된 건지 특별한 이유로 이곳에 왔다는 그녀.
같습니다. 축하를 드립니다.
수상의 영예를 안았는데 2023년 왠지 잘 풀릴 예감이 든다.
제가 금년 2023년 계묘년 새해 처음으로 1월 달에 이렇게 시인으로서 대상을 이제 받게 된 영광을 지냈습니다. 가수로서 금년에는 이제 저 이제 노래도 이제 발간을 이제 창작 발간해서 제가 이제 홍보도 할 겸 더 큰 이제 성적을 거두려고 노력할 것이고 앞으로 잘 될 것이라고 제가 희망합니다.
꿈과 희망이 있다면 언제나 청춘이 아닐까? 가수로서 또 시인으로서 평생 현역을 꿈꾸는 그녀의 인생에 앞으로 탄탄대로만 펼쳐지길 바란다.